네, 지금 이 이미지 색상을 보시면은요. 자, 이 이미지가 원본입니다. 원본과 좀 그 색상이 좀 다르죠? 네, 색상이 다릅니다. 어, 색상의 변화에 대해서 좀 민감하게 관찰을 하신 분들이 에, 계셨을까 에, 모르겠습니다만은요. 에, 좀 색상이 좀 다르게 제가 일부러 좀 표현을 했습니다. 에, 모노톤도 아니고 어, 채도를 그냥 무작정 다운시킨 톤도 아니고 에, 그런 톤이에요. 그러면 에, 이런 톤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른 샘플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이미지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미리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우리가 하이라이트 영역, 섀도우 영역을 별도로 분리를 시켜서 각각의 보정 레이어에서 solid color를 적용을 하는데, 블렌딩 모드를 칼라라는 블렌딩 모드를 이용을 해서 적용을 한 결과물이에요. 자, 확대를 좀 시켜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채널 팔레트로 가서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알지비 합성 채널 클릭을 해주시면은 선택 영역이 이렇게 살아납니다. 자, 이 부분은 그전에도 많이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이 이미지의 하이라이트 영역이에요. 자, 레이어 팔레트로 돌아옵니다. 이 하이라이트 영역에 칼라, solid color라는 보정 레이어를 칼라라고 하는 블렌딩 모드로 적용을 할 거예요. Alt 키를 누르시고요. 보정 레이어 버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solid color로 갑니다. 자, 이제는 Alt 키에서 손을 떼셔도 돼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모드를 칼라 블렌딩 모드로 이렇게 바꿔줘요. 자, 그런 다음에 바로 오케이를 하시면은요, solid color를 선택해라 라고 하는 칼라 피커 창이 하나 이렇게 뜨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색상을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 지정을 해주는 색상이 이 이미지의 하이라이트 영역에 칼라라는 블렌딩 모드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네, 색의 변화가 느껴지시죠? 네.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자, 만들어진 보정 레이어의 레이어 마스크 클릭을 해주시면은, 예, 그 전과 마찬가지로 하이라이트 영역이 이렇게 선택이 돼요.
자, 그럼 우리가 shadow 영역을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반전을 시켜줘야죠. Select에서 inverse를 해줍니다. 그러면 반대 선택이 됐어요. Shadow 영역이 선택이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까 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보정 layer 버튼 Solid Color 갑니다. 자, 이제는 Alt 키 예, 떼주셔도 되고요. 자, 여기서 모드를 Color Blending Mode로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오케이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또 color picker가 하나 떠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해주고 싶은 색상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 색상이 이 이미지의 shadow, shadow 암부 영역에 적용이 되는 거예요. 자, 오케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Alt 키 누르고 background layer 눈을 클릭을 해봅니다. 자, 그럼 이게 원본이에요. 다시 Alt 키 누르고 background layer 눈을 클릭을 하면은, 자, 바뀐 색상이고요. 그죠? 네, 색상의 변화가 느껴지시죠? 예. 분명히 모노톤은 아닙니다. 모노톤은 아니고, 아, 전체적으로 칼라가 표현이 되면서 마치 모노톤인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예, 그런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떤 그 색상의 변화에 대해서, 예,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자, 이런 색상도 한번 만들어내서 작업을 해보시면은, 예, 여러모로, 예, 좀 재미도, 어, 있으실 거예요. 자, Color Blending Mode와 예, Solid Color, 예, 보정 layer를 이용한 색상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